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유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시죠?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많은 문의를 좀 주셨어요. 이제 승률은 좀 어떻게 되냐? 최근에 줬었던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고 어떤 흐름을 보여줬냐? 정말 유튜브에서 피드백을 하고 있는 종목을 진짜로 준 종목이 맞냐라는 질문을 좀 많이 하셔서 피드백 종목으로 좀 영상을 좀 제작을 했고요. 최근에 드렸었던 종목들, 그리고 이제 좀 빠진 종목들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없으면서 좀 횡보하고 있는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아직까지 시세를 좀 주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빠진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하시면서 봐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그 종목은 라온테크고요. 라온테크 같은 경우는 2월 3일이죠. 이날 이제 그 장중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당일에도 13.83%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추후에도 거래량이 없이 좋은 흐름 보여주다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이 좀 그 피드백 종목이 좀 많다 보니까 재료적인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종목적인 부분 어떻게 좀 움직였는지에 대한 그런 그 중점을 좀 둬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예, 제주 반도체고요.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서 드렸었어요. 2월 10날에도 드렸었고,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1월 26일이죠. 1월 26일 이날 당일에 드렸었고, 당일에도 그 보시는 것처럼 16.14%까지 상승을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1월 31일 이날이죠. 금요일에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2월 10날에도 다시 한번 세 번째 강조를 좀 드렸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이렇게 좀 좋은 종목들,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계속적으로 좀 강조를 해드리면서 편하게 좀 매수하실 수 있는 자리를 드리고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3빌리언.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죠. 예, 1월 그 23일, 예, 1월 23일이죠. 잠시만요. 예, 여기서 1월 23일 목요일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좋은 흐름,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1월 23일, 그리고 24일, 그리고 2월 26일에 이렇게 세 번 정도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나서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이럭스. 에이럭스 같은 경우는 이제 2월 6일 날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2월 6일이면 여기죠. 목요일 날 드렸었고, 보시는 것처럼 목요일 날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에이럭스 같은 경우도 2월 6일 날도 드렸었고 2월 17일에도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에이럭스 같은 경우 16.5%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KNR 시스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처음 드렸었던 이 종목은 12월 30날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1월 1일, 2025년 1월 2일부터 정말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고, 추가적으로 1월 7일에도 1월 7일 화요일에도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1월 16일에도 드렸었어요. 요 부분에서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2월 10날에도 드렸었고, 2월 14일에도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KNL 시스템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대동스틸. 대동스틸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최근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제가 어제 같은 경우도 좀 피드백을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처음 드렸었던 부분은 3월 11일 이날 드렸었어요. 당일에도 살짝 좋은 흐름 보여줬었고, 그리고 나서 어제죠. 3월 14일에도 드렸었던 종목 상한가까지 갔다가 좀 윗꼬리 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클로봇이고요. 클로봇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로봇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이 종목은 처음에 드렸었던 날이 이제 1월 3일에 장중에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1월 10날, 그리고 2월 3일, 2월 5일, 2월 5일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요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고, 이제 그 최근까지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로봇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하이젠 R&M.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정말 여러 번 좀 피드백을 드렸었던 종목이었죠. 1월 9일 날, 이날 1월 9일 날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바로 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1월 31일이죠. 1월 31일에 다시 한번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당일에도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나서 최근에는 어제죠. 어제 같은 경우 드렸었고 16.18%까지 급등을 하는 로봇 이제 액추에이터 관련주로 좀 부각이 좀 됐었던 종목이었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요, 한농화성이고요. 한농화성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뭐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월 24일이죠. 2월 24일 월요일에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좋은 흐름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3월 5일에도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3월 5일에도 당일에도 16.06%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MOT. MOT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도 피드백을 좀 드렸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전고체 배터리 4680 배터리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드렸었던 부분은 2월 24일이에요. 2월 24일 이날 여기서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급등을 한 이후에 어제까지 정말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이고요. 3월 달에 들어와서는 3월 4일 부근에서 다시 한번 매수가를 드렸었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대동기어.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었고, 2월 11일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죠. 2월 11일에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흐름을 보여준 종목이고요. 그리고 전진건설 로봇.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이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좋은 흐름 보여줬지만 요 앞부분에서 드렸었어요. 1월 10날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1월 10날 드린 이후에 2월 7일에 2월 7일 상한가 갔을 때 드렸었고, 그리고 12일 요 부분에서 드리고 나서 여기서 12일 날 드렸고, 그 다음날 27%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도 최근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계속적으로 좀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스코 DX. 포스코 DX 같은 경우도 최근에 다시 한번 변동성을 좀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월 6일에 좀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목요일 3월 6일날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계속적으로 엄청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한빛레이저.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도 좀 흘러내렸다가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한빛레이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드렸었던 날은 이제 2월 11일이에요. 2월 11일 날 이날이죠. 이날 드렸었고 당일에 27%까지 좀 급등을 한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은 토니모리. 토니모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한한령 그 해제 관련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 이제 2월 27일이죠. 2월 27일 목요일 날 드렸었고, 바로 상한가를 갔다가 좀 윗꼬리 좀 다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화장품 관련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애니능률 같은 경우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 그 석방 관련돼 가지고 다시 한번 좀 부각이 됐었던 종목이었고, 3월 9일 날 드렸었고, 그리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3월 10날 16.28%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4x4, 4x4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뭐 퓨리오사 AI 이제 그 매각 투자 관련된 부분이 좀 부각이 좀 됐었던 부분이었고, 이 종목은 이제 2월 17일이죠. 여기 월요일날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당일에 25.54%까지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아이언 디바이스 같은 경우는 1월 7일이죠. 여기서 드렸었고 당일에도 좋은 흐름 보여줬고 추후에도 다시 한번 좋은 흐름 보여줬고, 다시 한번 2월 28일에 드렸었던 종목이었어요. 2월 28일. 잠시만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드렸었던 아이언 디바이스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을 좀 계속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화요일날 드렸었던 종목이었고 당일에 20%까지 급등을 했었던 종목. 그리고 로봇 관련주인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요 앞부분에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줬었는데 2월 10날 드렸었어요. 월요일날 드렸었고 당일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윗꼬리 좀 다는 모습을 좀 보여줬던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좋은 흐름 계속적으로 보여줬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상승할 때 드린 게 아니고 여기서 드렸어요. 10날. 10날 드렸었고 계속적으로 정말 엄청난 급등을 좀 보여준 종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그 간략하게 저희가 좀 최근에 좀 드렸었던 종목을 어떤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 있고 그 종목들이 추후에 드린 이후에도 어떤 흐름을 좀 보여줬는지 다시 한번 좀 피드백을 해드렸어요. 그 정말 그 유튜브에 제가 피드백 드리는 종목들은 저희가 정말 드리는 종목들로만 피드백을 하고 있는 부분, 이 부분 뭐 계속 그 연락 주셔가지고 정말 뭐 유튜브에 올리는 피드백 그 하시는 종목들이 정말 준 종목이 맞냐, 뭐 승률이 어떠냐, 이렇게 좀 많이들 물어보셔서 좀 영상을 좀 제작을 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그 믿고 그냥 따라오시면 수익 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용기만 내셔서 많이들 좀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혜택 관련돼 가지고는 정말 뭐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혜택들이 정말 많아요. 이 혜택들 같은 경우는 뭐 둘째 치고 뭐 수익적인 부분, 공부적인 부분, 뭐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고 뭐 피드백, 그리고 이제 애프터 서비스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용기만 내셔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그 할인 이벤트가 좀 진행 중이죠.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 뭐 수익적인 부분, 자신만의 매매 기준과 원칙을 좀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정말 좋은 뭐 밤낮 주말 가리지 않고 도움 드리려고 좋은 내용들 많이 다루고 있으니까 많이들 좀 와주세요. 본 영상 밑에 보시면 홈페이지 링크가 있어요. 그쪽으로 오셔서 궁금하신 부분 추가적으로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최근, 좀 최신에 좀 드렸었던 종목들 피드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월요일 날 웃는 얼굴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종목 골라주고 분석해주는 남자 스티브 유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